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고양이 카페에 왔어요. 자, 여기 이름표를 보여, 얘는 못 보여드리고 제가 알려줄게요. 일단 얘가 소심해요. 얘가. 그래서 만져도 얘 모카예요, 모카. 그리고 또 얘 아이브는 아이, 아니지만 레이. 레이. 그리고 또 음, 음, 얘는 라떼고, 여러분 여기 의자에서 위를 보면 이게 있는데 이건 뭘까요? 이게 젤리도 있고, 얘는 까베기예요. 고양이에요. 까베기. 이름이 참. 얘는 라떼라고 말하셨고요. 얘는 얘는 곰별인가 금별인가 곰별이에요. 음. 음, 그리고 또 얘는 솜이에요. 솜이. 그리고 또 음, 얘는 어, 잠시만요. 근데 이름표가 없네요. 얘가 막내라고. 막내인데 이름은 모르겠고 쟤는 몰라요. 대장이 음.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잠시만. 잠시만요. 금별? 아, 모르겠어요. 곰별인지 금별. 얘가 진짜로 <laughs> 도망가네. 위에 한 명 더 있어. 얘가 대장인 것 같은데?
얘 이름표를 보고 싶은데. 잠시만 여기 내려놓을게요. 금별이었어요. 얘. 금별. 쟤는 그럼 응? 금별? 아, 뭐였지? 곰별. 아, 곰별. 쟤는 곰별 같고. 너 이름표가 어딨니? 그럼 안녕.